안녕하십니까 사람들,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오늘은 축하할 만한 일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박수! <laughs> 사람 박수 칠 수 있어. 잘했어. 자, 오늘은 짜잔, 저희가 첫 번째 협찬을 받았습니다. 와! <laughs> 저희 채널의 그 특수성과 사정을 들으시고는 이제 저희 쪽에 이제 협찬을 해주신 업체가 있습니다. 이름 알아? 오토케 해봐요.
예.
네, 오토케라는 회사인데요. 자, 어떤 걸 보내주셨는지 지금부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케는 여러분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유튜브나 뭐 이런 개인 SNS 촬영 등에 쓰이는 장비를 이제 만들고 구성하시고 판매하시는 업체이신데요. 거기서 이거 맞아요? 네. <laughs> 짜잔! 이 박스였습니다. 다시 박수! 네, 저희의 사정을 들으시고는 이렇게 흔쾌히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이게 오토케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나오는 그 베스트 BJ를 이제 저희한테 협찬해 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자, 구성품을 보시면 언박싱, 제가 <laughs> 언박싱이라는 걸 하게 될 줄 미처 몰랐는데요. 자, 우선 마이크, 코미카 마이크 보내주셨고요. 처음에 이거 들고 있어.
네.
이렇게 갖고 있으면 돼. 그리고 이게 그 마이크 holder, extension tripod? 이렇게 카메라를 휴대폰을 고정시키고 이게 삼각대 역할도 할 수 있고, 접으면 이렇게 그 뭐라 해야 셀카봉? 셀카봉 형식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보내주셨고요. 갖고 있어. 그 다음에 조명. 네, 처남을 이제 밝고 화사하고 예쁘게 이제 보일 수 있게 하는 조명도 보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이거는 스마트폰 홀더. 그거에 스마트폰 연결할 수 있는 홀더 같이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개인 방송 장비 오토케, 1인 미디어 크리에이터의 모든 것, 쇼핑몰 안내 자료도 보내주셨고요. 와, 정말 저희도 이게 첫 협찬인 만큼 정말 떨려서 기분 좋은 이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저희가 이제 채널의 특수성 때문에 항상 어두운 영상들만 올리다가 이렇게 밝은 영상을 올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다시 한번 또 오토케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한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처남도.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한번 조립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연이가 편집할 거거든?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 이거부터 해보자. 아니, 마이크가 아니야. 이거부터 해보자. 이게 휴대폰을 할 수 있는 홀더래.
응.
예, 울란지? 이게 매형이 자꾸 이렇게 보니까 매형이 <laughs> 나이가 많아서 눈이 안 보이는 줄 알아요, 사람들이.
아니요.
노안이신가요? 노안은 아닙니다, 아직. 물론 뭐 노안이 올 나이가 나죠.
이게 소파가,
이렇게 해놓을걸. 보면은 오, 포장이 이렇게 손상하지 않게 들어있고, 뒤에는 오, 스티커다. 이렇게 메이커가 울란지인 것 같아요. 페이스북도 있네. 이게 스티커라면 사람 여기 붙이고 있어. 잠깐 붙이고 있어. 매형도 붙일까? 매형 이거 붙일게. 카메라 블로그 액세서리. 저는 여기다가 붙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야? 아, 이거를 풀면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거를 잠그면 이렇게 삼각대 역할을 하고, 이렇게 돌려서 밑으로 안 빼지는데? 이건 뭐야? 아, 요게 움직이는 역할을 하나 보다. 요거를 고정시키면 아, 이게 안 움직이는구나. 요렇게 들면 셀카봉 삼각대 형식으로 요렇게 세울 수 있는 보내주셨습니다. 여기다가 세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있나? 여기 스마트폰 홀더를 연결시키는 건가 봐. 짜잔! 오, 쇠로 되어 있는 것 같아. 오, 좋다. 오, 이게 위로 있으면 편하거든. 요렇게 두 개를 연결시키면 이제 오호라! 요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휴대폰을 연결을 하면 찍고, 아, 여기 오토케라고 이제 마크 적혀 있습니다. 오토케라고 마크가 적혀 있고요. 이렇게 오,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어서 영상 촬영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사장님 괜찮아? 기분 좋지? 기분 좋아. 다음에 요거 처남 조명 쓰자. 우리도 처남이 예쁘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조명, 와, 조명 대박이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조명이고 이게 마이크도, 와, 마이크 진짜 좋아 보인다. 이게 코미카 마이크래. CBM VM10-2 micro directional shotgun microphone. 아, 네. 제가 영어에 좀 약해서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뜯어볼게. 매형이 언박싱 해도 되지?
네.
고마워. 이거 다 처남한테 보내주신 거야. 처남 이거 들고 막 셀카 찍으러 밖에 나가고 그러면 안 돼, 여자친구랑.
네.
<laughs> 설마 이걸 농담으로 알아듣지 않고 진지하게 뭐야, 걸어다닐 수 있는 거야? <laughs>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 계시겠지? 자, 우와! 이거는 마이크가 이렇게 통에 들어있어. 박스 안에 들어가 있다. 갖고 있어봐. 오, 여기 뒤에 보면 스펙, 피처, 특징이라고 적혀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안내서도 USR 매뉴얼, use 매뉴얼, user? 아무튼 매뉴얼 열어보도록 할게요. 열면 오, 이렇게 예쁘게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와우.
이것도 있어. 이거 야외에서 할 때 바람막이, 이거 마이크 춥지 말라고 있는 거거든.
옷이야 그게?
마이크 옷입니다.
<laughs> 마이크 어떻게 있어?
마이크 옷도 있는 이 아름다운 상황을 보죠. 토미카 이거를 연결하는 건가 봐. 이렇게 연결하는 건가 봐. 됐다. 오케이, 오케이. 샷건형 연결. 이렇게 연결을 하고, 오호라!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이렇게 휴대폰에 연결되는 3극, 그냥 연결될 때 2극, 2극짜리 선이랑 3극짜리 선이 같이 있네요. 이걸 뒤에 이렇게 꽂고, 이걸 휴대폰에 꽂고 하면 되는 방식인 것 같고, 요거는 이렇게 야외 촬영할 때 이렇게 씌워주면 되는 것 같은데요. 있으니까 보기 좋다잉. 얘는 이렇게 빼서 우선 약간 넣어 놓도록 하고요. 얘랑 얘랑 조명, 아, 이게 조명 위에 또 마이크를 꽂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서 처음에 그럼 조명을 먼저 이렇게 꽂고 마이크를 꽂고, 짜잔. 이런 조명이 꽂아지는 상태가 되는데요. 이 AA 사이즈 건전지 두 개가 필요합니다. 이게 또 보면은 그 세 군데야. 이렇게 옆에도 꽂을 수 있고 위에도 꽂을 수 있어가지고 마이크를 원하는 방향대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는 한번 위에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는데? 짜잔! 이렇게 하고 휴대폰을 꽂고 이게 넣으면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완성! 예! 자, 다시 한번 협찬해주신 오토케 쇼핑몰 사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는 이제 실제로 요거를 가지고 촬영을 해서 마이크의 성능과 이런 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